자, 양봉장 옆에 이렇게 꿀벌들이 먹어가라고 벌집 하나 놓았는데 여기에 글쎄 이 친구들이 모였네요. 토종벌입니다. 재래종벌. 그래도 한 통 될 것 같은데 조그만 한 통 어디 볼까요? 살짝 열어볼까요? 자, 우와, 오, 아, 아마도 여왕벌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은. 이거는 단체로 집을 나온 거지 이게 꿀 먹으러 온 놈들은 아닙니다, 이게. 그래서 우리 또 이웃에 토종벌 키우는 분을 초빙해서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도 나온 고생인데 지금 이 추운 겨울 다가오는데 살림이 나왔네요. 아마 집에 먹이가 없어서 나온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양봉을 가르쳐 주신 사부님께서 벌을 분양한다고 해서 구경 갔습니다. 분양하신다 그러는데 그러면 그거 빼고 몇 통 정도 되는 거예요, 대충?
몰라, 씹어야지.
아, 쉬어봐야 한다고요? 분양 가격은 통당, 통당 이십만 원.
아, 신앙이다.
당연히 신앙해야 되고요.
음.
벌통도 상태는 양호하네요.
좀 해지 괜찮지.
예.
아, 헬라 그래요.
형님이 양봉 몇 년 하셨죠?
아야, 어디서부터는 총각 때서부터 했으니까 오십 년 오래 했지.
한 오십 년 했나요? 아, 예. 음.
이러고 벌 죽여, 뭘, 이 정도면 뭘.
어휴, 샤고 정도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매나 들어가 있네?
아니, 이제 빼야지. 이제 또 이제 자꾸 더 확 죽시키려고 빼려고 이제 누르고 있는 거.
그러면 형님 자동 사양하는 거예요, 지금? 사양, 광, 사양은 어떻게 줘요?
아, 지금은 아, 벌써 다 끝났어요.
자동 사양기를 준 거죠?
어?
자동 사양기를 준 거죠?
그럼 일로다가 여기 지금 다 끝났어.
월동 사양도 다 끝난 거네, 지금?
다 이제 지금.
이거 무게 상당하겠는데?
아, 무겁지, 그럼.
아이야.
대단하지. 이거보다 더 무거운 것도 있어, 뭘.
야.
야, 이거, 이게 이렇게 무거운 게.
그러니까 이거는, 이거 축소를 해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
한 두 개밖에 못해, 두 개.
그렇죠.
어, 여기 봉판이, 봉판 들어온 게 있고, 봉판을 이제 두 개만 빼내면 내가 두 개, 세 개, 이 정도 들었어.
일, 아, 칠, 예. 아, 봉파 들은 거 위주로 빼낸다고요? 언제쯤, 언제쯤요?
그렇지, 나중에 빼야지, 또. 아니야, 십일월 따라가서 하려고. 조금 더 춥거든.
아, 십일월 달에 가서 해야 된다. 가져가는 사람은 가져가서 빼야 되겠네, 십일월 달에.
그렇지.
그렇죠. 이야.
응, 빼려고.
네. 그럼 이 형님 벌 중에서 평균 중에서 이게 좋은 벌이에요, 나쁜 벌의 평균이에요?
그릇이 이 안에 들어가지.
요게.
이것도 좋은 거지.
요거 좀 좋은 편. 네.
괜찮아.
쭉 보여줘, 쭉.
아이, 따고, 아이,
어. 왜 써?
따고.
자. 어.
여기 여섯, 일곱 개 들었잖아.
네, 일곱 매. 이거 하나만 제껴볼게요. 잠깐만요. 살짝. 아. 완전히 풀 사양해서 죽이는 거네. 이게 총 매수가 일곱 매 지금?
일곱 매네.
일곱 매. 예.
아유, 사나워.
요게, 요게 좀 약한 거네, 그럼. 형님네 벌 중에서는. 그렇죠.
그렇지.
예.
그거보다 조금 더 약한 것도 있어.
예. 그럼 이거 빼도 뭐 오매면 충분하네. 이거 한번 또 보시죠. 자, 이건 벌이 좀, 좀 더 약한가?
그죠?
아까보다?
음.
이것도 오면은 되겠네. 넉넉 잡아서, 그렇죠?
되지.
사양은 끝나서 풀 사양 된 거고, 축소 전이고, 이건 한 칠 매 지금 되나요?
아이, 사양 다 끝났어. 음. 이제 하, 해봐야 한두 달.
칠 매?
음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매니까 축소하면 다섯 매면 충분하다.
어, 한두 달.
예, 예.
그렇지. 한,
약, 그래, 구제는 어떻게 한 거죠? 개미산 열흘에 한 번씩 했고,
개미산 해고, 그건 뭐지?
예. 근데, 와, 왕수를, 왕수도 자주 해야 되잖아요, 그러면.
저기 왕수, 어, 왕수도 해고, 아이, 그 이제 이, 이거 개미산 너무 독해니까, 이제 중간에 이제 한 번씩,
예. 뭐, 왕수는 그럼 한 몇 번이나 한 거라고 봐야 돼요?
아, 왕수도 많이 했지.
왕수도 한 다섯 번 이상을 했겠네요. 평균. 그렇죠?
쥐 다섯 번도 더 했죠.
어. 월동 사양 언제 끝난 거예요?
한 십오 일, 십오 일 경인가 끝났을 거야.
어, 딱 좋게 끝났네, 그러면. 그럼 지금 이제,
나는 꿀 떨 거를 꿀이 찼는데 그 저기 뭔 그지 저기 저 감로꿀하고 꿀이 찼었는데 그걸 안 던겨.
예. 예. 예.
딴 사람들은 두 번을 떴어. 이쪽 있는 사람은.
예. 예.
그런데도 나는 안 뜨고 어차피 설탕 사서 미겨야 되잖아, 그지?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아니 설탕 덜 사서 미기려고 그래도 이거 저기 두 팔레트 들어갔어, 설탕이.
그래도 그, 그렇겠네요. 근데 보통 감로꿀을 안 뜨면은 월동이 나쁘다고 그러지 않나요?
근데 얼추 장마 때 다 먹더라고.
예. 아, 다 먹었다고요?
그 이제 산란 자극시키느라고 이제 많이 안 주고 뭐 주봐야 한두 시간 삼십 분, 뭐 이십 분 뭐 이렇게밖에 안 줬어.
어. 예. 예.
자극사양 시키느라고.
아. 토종벌 안내하고 벌통 분양 소개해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